금요일날 제가 한 개 물려드릴까요?
하나 물려주세요.
지금 물려드릴게요.
네.
팬오션.
팬오션.
예, 팬오션 근데 손절 엄청 짧게 잡아야 됩니다.
자, 짧게. 아유, 이거 뭐 그냥 괜찮은데. <laughs>
팬오션 4,000 지금 585원인데
네, 4,585원.
현재가 그대로 잡으셔도 돼요.
선재가 이하 4,580원 이하. 팬오션.
팬오션.
팬오션 우리 이사님이 줬던 팬오션 단타로 지금 거진 4% 이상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
네.
지금 아직이라도 매도 안 하신 분 있으면 매도하세요.
전 행복한 날님, 네, 안녕하세요. 마니커. 왠지 가격이 많이 비싼 것 같은데 마니커 1270원에 15%요? 이거를 오늘 사셨다?
오늘 샀다? 아니, 단타로 들어갔으면 단타로 나오면 되지 뭐.
그쵸, 뭐 이거 오늘 수익 나면 파세요. 15% 마니커.
근데 들어가는 건 참 좋아해.
야,
이런 거는 빠른 거니까.
빠른 건데.
근데 손절을 잡고 들어가는 건지 참 모르겠어.
그렇죠. 그러니까요.
저게 만약에 6개월 밑으로 내려오는데 손절할 하면 괜찮은데.
그러니까 요거 1170원 60원 종가 깨지면은 좀 위험합니다. 그러니까 그거 잘 기억해 두시고, 지금 뭐 마니커 같은 경우 지금 이게 700원짜리가 지금 1200원, 1300원까지 거의 더블이 났기 때문에 단기간에 약간 위험합니다 지금.
딱 더블 나는 자리에서 조정받네.
예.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죠. 아프리카 돼지 열병도 있고 뭐 후쿠시마 수입도 금지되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마니커가 낙폭이 컸던 종목이라서 올라오는데, 그렇다고 너무 지금 바닥에서 단기간에 급등했기 때문에 소량만 남겨놓으시고 제가 보기엔 정리해 놓으시는 게 제가 보기엔 좋을 것 같아요. 이 시장이 색깔을 또 언제 바꿀지 모릅니다 이거.
1270원인데 지금 1240원이네.
예. 조금이라도 올라서 본저가 이상 가면은 일단은 좀 정리하시는 게 제가 보기엔 좋을 것 같아요.